오늘따라 고객들이 나는 아메리카노로 메뉴판에 딱 있는데 다 라떼 시키고 모카 시켜. 근데 커피 전문점 가면 뭐 이름이 다 다양하게 있잖아요. 왜 뭐 아메리카노, 라떼, 모카, 뭐 카푸치노, 에스프레소 다 이름이 다를까요?
향이 달라서.
그렇죠. 향이죠. 자기만의 향이 있는 거죠. 커피는 커피마다 향이 달라서 자기가 존재하는 걸 안 돼요. 판단을 하지 않아요. 비교도 하지 않아요. 생각은 판단이 항상 들어가는 게 생각이거든요. 내가 서른 살이면 삼십 년 동안 오감각으로 느낀 게 생각입니다. 시각, 청각, 후각, 미각, 촉각으로 생겨서 생각이 육각이거든요. 그래서 내가 살아오면서 겪었던 경험의 기억의 판단이 생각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내 생각은 거의 맞다 틀리다, 맞, 뭐 간다 안 간다, O다 X다 판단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오늘따라 고객들이 나는 아메리카노로 메뉴판에 딱 있는데 다 라떼 시키고 모카 시켜. 근데 라떼랑 모카를 비교하고 판단하지 않기 때문에 얘네들 시기 질투를 안 하거든요. 자기만의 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도 자기만의 향이 무엇인가를 찾아주는 게 진짜 저는 대학 교육이라고 생각해요. 새들도 다 자기 소리가 있거든요. 참새가 독수리 부러워하면서 독수리 소리 냅니까? 자기 소리 냅니다. 그래서 독수리가 되려고 하지도 않아요. 사람도 다 자기 소리가 있고 자기의 향이 있다라는 걸 계속 우리 대한민국 교육, 특히 대학교는 학생들한테 인식을 시켜줘야 돼요. 물론 토익, 스펙, 자격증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도 더. 그래서 저는 사실 대학 강의 때 이런 쪽만 강의하다 보니까 요새는 이제 딱 성과가 나야 되잖아요. 눈에 보이는. 그래서 강의가 줄어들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이제 프리랜서니까 강의가 준다는 건 수입이 주는 거죠. 그래도 저는 끝까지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의 뿌리가 중요해야 기둥도 튼튼해지고 가지도 튼튼해져서 과실이 열리는데 대한민국 너무 과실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취업, 토익 점수, 뭐 자격증, 이게 다 과실이거든요. 나 어디 될 거야, 무슨 회사 갈 거야, 과실. 근데 뿌리가 튼튼하면 과실은 당연히 열리니까.